예, 안녕하세요. 금요 과탐의 세계 시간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진행을 맡은 입시킬러 레옹입니다. 자, 물리.
네, 서초세움에서 물리 담당하고 있는 윤달성입니다.
깊이가 다른 화학 김기현입니다.
<laughs> 메가스터디에서 생명과학 가르치는 변동민 선생님입니다.
네, 이투스 온라인 지구과학 수업하는 홍민왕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그 새로운 인물, 새로운 또 이렇게 오신 선생님이십니다. 오늘 그 물리에 기존에 김영재 선생님이 개인적 사정에 의해서 좀 방송이 좀 힘들다고 그러셔갖고 새롭게 그 서초 세움학원이죠.
네.
서초 세움학원에서 과학 그 물리 수업하고 계시는 윤달성. 본명이세요?
네, 그렇죠.
달성.
<laughs>
목표 달성. 그죠?
네.
이름 뭐 진짜 딱 기억되기 되게 좋은 이름인 것 같아요. 자, 청취자 여러분들, 지금 시간이요. 그 오늘 3월 25일 고3 그 첫 모의고사 본 날입니다. 그리고 현재 시간이 저녁 밤 11시 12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야, 우리 선생님들 또 이렇게 수업들 해 주시고 늦게 막 이렇게 또 달려오셔갖고 아마 <clears throat> 이쪽 그 유튜브라든지 팟캐스트 방송 쪽에서 이렇게 3월 모의고사 해설 강의들은 다들 찍죠. 찍는데 이렇게 방송으로 하는 거는 저희가 거의 그 되게 빠르게 진행될 것 같고, 요 방송은 내일 바로 또 방송이 나갑니다.
처음이죠, 처음.
그래서 내일은 물리하고 화학 방송 나가고, 그다음에 그 다음 주는 생명하고 지구학 방송이 나가서 1부, 2부로 나눠서 방송이 진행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뭐 국어하고 수학 어려웠대요. 뭐 국어 수학 어려웠고 영어도 뭐 평이했다. 근데 일단 뭐 국어하고 수학이 어렵고, 그런데 우리 이과 과탐이 제일 마지막에 봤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모의고사를 보면 수능도 그렇고 제일 먼저 나오는 게 국어 시험지잖아요. 그다음에 수학 시험지고, 그리고 과탐은 제일 마지막이니까 막 별로 관심이 없는 것 같아. 과탐 같은 경우. 그냥 먼저 수학하고 국어 먼저 보고 영어 막 먼저 보니까 뭐 언론에서 막 국어 어렵다, 뭐 수학 어렵게 나왔다, 어쩌다 막 얘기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과탐에 묻히는 것 같아. 자, 이런 것도 또 하나의 관심인데 아이들이 과탐 공부에 등한시한다든지 과탐을 조금 밀어놓는다든지 그런 것 중에 또 하나의 또 원인이 될 수가 있어요. 아닙니다. 이과 학생 현역 고3 그 다음에 재수 여러분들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립니다. 이과생들은요 정말 과학 성적 안 나오면 재수합니다.
재수합니다.
맞습니다.
예. 정말 이거는 제가 27년 노하우입니다. 이거는 제가 기숙학원에서도 제가 있었다고 그랬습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것도 이과 전문 기숙학원에서도 제가 4, 5년 있었어요. 근데 그 아이들 제가 재수하는 원인을 파악 다 했어요. 대부분 사람들이 이과생이 재수하면 수학이 안 좋아서 재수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절대 아닙니다. 과학입니다. 과탐입니다. 자, 오늘 간단간단하게 먼저 이제 깊이 있게 말고 간단간단하게 물리 어땠다, 화학 어땠다, 그 다음에 생명 어떻게 잠깐 나왔다, 그 다음에 지구 나왔다. 간단하게 간단하게 좀 한 번씩만 좀 먼저 우선적으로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윤달성 선생님, 물리는 이번 어땠나?
어, 물리, 네, 44점으로 알고 있어요.
지금 예상 컷이 지금 4 정도 지금 나오고 있어요.
네.
예. 그럼 3점짜리 2개?
그렇죠. 3점짜리 두 개를 틀렸는데, 그 작년이랑 조금 다른 거는 보통 이제 18, 19, 20에서 보통은 이제 일단은 역학 파트가 이제 두 문제 정도는 나와요. 근데 올해 이제 오늘 본 거죠. 이제 오늘 본 시험에서는 이제 한 문제밖에 안 나왔거든요. 그래서 다른 쪽에서 이제 이따가 말씀을 좀 드리겠지만 다른 쪽에서 아마 한 문제는 이제 아이들이 자주 보던 유형은 아니어서 거기서 아마 틀려가지고 20번 한 문제, 이제 또 다른 한 문제에서 아마 44점이 나오지 않았을까.
오케이.
예.
자, 화학은 또 간단하게 말씀드린다면?
네. 나올 만한 문제들 위주로 나왔고 킬러 문항 여지 없이 나왔고 그 킬러 문항 푸는데 시간을 잘 배분을 했으면 좋은 점수가 나왔을 것인데 그 연습이 아직 안 된 친구들은 좀 힘들었을 것이다. 그래서 점수가 생각보다 컷이 지금 낮은 걸로 예상이 됩니다.
컷도 지금 낮게. 생명과학은 어땠나요?
생명과학은 작년보다는 3월 모의고사가 좀 난이도가 좀 낮았죠.
낮고.
낮았는데 개념 중심의 문제 유형이 많이 나와서 방학 동안에 개념 정리를 좀 꼼꼼하게 한 친구들은 아주 수월하게 문제를 잘 풀었을 것 같아요. 네.
뭐 이따 또 얘기를 하겠지만 굉장히 좀 컷이 되게 낮게, 그러니까 쉽게 나왔다 그러죠?
네.
40 지금 7 정도 예상하는 것 같은데.
네.
오케이. 지구가 <laughs>
지구과학 망했습니다. <laughs> 지구과학은 문제 수준이 너 책 한번 봤어?
망했습니까? 예.
이 정도 수준입니다.
<laughs> 그래요?
그러니까 겨울방학을 통해서 한 번을 돌았는데 심화까지 본 것도 아니고 그냥 개념을 한번 봐서 내용 정도 기억한다.
네. 아.
그러면 크게 무리 없이, 그러니까 학생들 너무 무시한 거죠.
예. 예.
이 정도 수준이면 지금 47 정도 나오는데 사실 그것도 좀 놀랐습니다.
예. 예. 예.
틀린 문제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아, 이건 좀 애매하다 이런 형태의 문제가 한 문제라도 있으면 헷갈릴 수 있겠다 했는데 완전 기본 개념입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이따가 또 세부적으로 또 말씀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뭐 물리 전체적으로 봤을 땐 물리가 한 44 정도, 그다음에 화학도 한 44 정도 이 정도 있고, 그다음에 생명하고 지구학도 한 47 정도 이렇게 컷 예상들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녁에 아까 늦게 이제 마지막으로 과탐 봤기 때문에 지금 컷들을 조금씩 올려주고 있는데 선생님들이 직접 문제를 보고 보셔도 그 정도 컷이 나오는 것 같다. 그러면 자, 오늘은 이번 주는 물리화학이에요. 물리화학이 집중적으로 이제 좀 깊이 있게 하는데, 앞으로 3월 모의고사고요. 4월 모의고사가 진행이 되고, 그 다음에 6월 평가원, 7월 교육청, 그 다음에 9월 평가원, 이렇게 모의고사가 계속 진행됐을 때 될 건데, 일단 물리가 지금 3월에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끊었는데, 모르겠어요. 물리는 제가 볼 때는 항상 물리화학은 항상 이렇게 3월 때는 어렵게 내는 건지, 아니면 학생들이 물리화학을 선택한 학생들이 아직 완성된 학습이 안 돼서 컷이 낮은 건지 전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앞으로 그리고 물리는 어떻게 또 대비를 해야 되는지, 윤달성 선생님.
물리 같은 경우는 제 그냥 개인적인 생각에는 난이도는 작년보다는 좀 낮은 것 같아요. 낮은 것 같고 이제 그게 아마 그냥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뭐 작년에 이제 코로나도 있고 애들이 공부를 안 했을 거니까 뭐 그런 것 때문도 고려를 해서 아마 난이도가 좀 낮지 않았나 싶고, 그러니까 딱 정해져 있잖아요. 물리도 이제 뭐 2단원의 어떤 문제, 3단원 어떤 문제는 이제 항상 어렵게 나온다는 게 정해져 있는데 그런 문제들이 안 나왔거든요. 그래서 그런 문제보다는 실수를 좀 유발할 수 있는 문제가 나와서 그것 때문에 이제 20번 말고도 한 문제가 더 나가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 문제라는 게 어떤 파트 쪽 말씀을?
그러니까 뭐 역학 파트인데 뭐 아마 이번 이제 실수일 거예요.
네.
이제 친구들이 이제 틀린 거는 이제 많이 이런 유형을 연습을 안 해서 가지고 실수를 했을 것 같은데 뭐 7번 같은 문제를 좀 보면 보통 이제 여기 그래프 문제인데 이제 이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에요. 어려운 문제는 아니고 뭐 문제를 몇 번 이제 풀어봤으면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 아이들이 항상 뭐 시간 속도 또 시간 가속도 이런 식으로 풀다가 갑자기 시간이 Y축으로 옮겨지고 축이 바뀌고 또 변수도 좀 바뀌다 보니까 연습이 안 돼 있는 애들은 이제 쉽사리 그래프를 못 그려서 아마 여기서 실수가 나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문제는 내신에서도 이제 이 친구들이 작년에는 2학년이고 내신 준비를 했던 친구들이니까 내신 대비해서 할 때도 잘 다루지 않는 분 유형이어서 아마 아이들이 좀 접하기 이제 힘든 유형이었을 거예요.
그죠?
네.
그러면 그걸 신유형이라고 봐야 되는 건가요?
신유형까지는 아니고 <laughs> 신유형보다는 좀 낮은? 완전히 신유형이라고 하기보다는 한 그쵸, 이제 내신 대비만 그냥 착실하게 한 친구들은 아마 틀렸을 거고 방학 때 그래도 이제 선행을 좀 한 물리원을 이제 시험을 보겠다 생각해서 선행을 좀 한 친구들은 대부분 맞추지 않았을까.
많이 다뤄보지 않은?
네.
그래프 보기죠? 7번 문제가?
그렇죠. 그래프 문제인 거죠. 네.
우리 홍일랑 선생님이 항상 얘기하는 거 물리 계산 문제 있어요? 거기 그 7번 그래프 보기만 되는 거예요?
네네, 계산 없어요.
<laughs> 계산 없어요?
<laughs>
계산 없는,
계산은 이제 머릿속으로 살짝 하긴 해야 되는데 뭐 그렇다고 막 굉장히 어려운 계산 아니니까.
저희 입장에서는 어려워요.
어려워요.
<laughs>
<laughs> 어려워요.
그렇죠. 네, 이번에 물리 문제를 보더라도 막 계산이 막 많거나 이러진 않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 시간도 부족함은 없을 것 같은데 아마 평점이 지금 낮은 거는 아직 완벽한 집계도 안 됐지만 아마 요런 실수가 이제 한두 개 있지 않았을까, 그 정도만.
예. 시간 분배는 어떨 것 같아요?
네. 시간 분배도 보면 제 생각에는 남았을 것 같아요. 평상시 이제 난이도를 봤을 때는 20번 문제 말고는 따로 이렇게 막 계산을 막 열심히 해야 되는 문제가 없어가지고 뭐 3단원 같은 것도 그렇고 4단원도 그렇고 어느 정도, 아니 2단원도 그렇고 계산 문제들이 좀 나와줬어야 애들이 좀 문제 풀고 좀 시간도 촉박하다라고 느낄 텐데 그런 문제들이 워낙 쉽게 나와가지고 아마 평이하게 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한 중상위권 이상은. 네.
그럼에도 지금 컷이 되게 지금 생명이나 지학보다도 굉장히 낮게 형성돼 있고 44로 지금 나와 있단 말이에요.
네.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달성 선생님께서 지금 보셔도 그렇게 어느 난이도 있는 문제는 없는 것 같은데 그럼에도 컷이 낮아요. 그러니까 문제는 저희가 계속해서 이걸 찝는 거예요.
그렇죠.
왜 평이한데 컷은 낮을까? 그럼 앞으로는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되나?
봤을 때 이제 컷이 낮은 거는 애들이 계산을 못하는 것도 이제 계산 문제를 틀린 것도 있겠지만 제 생각에는 이론적인 부분들이 분명히 나오거든요, 물리도. 그러니까 머릿속으로 이제 이론만 알고 있어도 이제 눈으로 풀 수 있는 문제 쉽게 얘기하면 그런 문제들이 나올 건데 그런 부분들이 아이들이 연습을 잘 안 하더라고요. 아이들이 이제 물리는 그냥 계산, 나는 계산을 틀릴 거니까 계산 문제 열심히 하고 응용 문제 열심히 하다 보니까 정작 기본적인 개념 같은 걸 좀 소홀히 하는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리고 특히나 이제 물리가 이제 새로 들어온 이제 뭐 현미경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은 아이들이 제일 마지막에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잘 암기도 안 하고 잘 보질 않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좀 실수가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아마 이제 방학 때 좀 계산 위주로 응용 문제 위주로 좀 심한 문제 위주로 한 친구들은 오히려 좀 개념 문제에서 틀릴 가능성이 좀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좀 연습을 좀 해야 되지 않나.
현미경이 왜 물리에서 나와요? 생명에서 나와요?
전자현미경 쓰나 보죠? 전자현미경?
네, 이번에 새로 들어온 부분인데.
예, 이제 물리가 계산까지 계산이 이제 암기도 해야 되네.
생명에서 나온 거 아니고? 그래요. 알겠습니다. 자, 앞으로 계속해서 우리 그 윤달성 선생님께서 물리에 대한 어떠한 그런 해결, 고민책을 계속해서 해결해 주실 것이고요. 또 오늘 방송 보시고요. 물리에 대한 부분 궁금증이라든지 이런 부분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 윤달성 선생님께서 착실하게 응대해 드릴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자, 화학 깊이가 어땠나요?
<laughs> 네, 깊이가 다른 화학 김기현입니다.
아니, 문제의 깊이가 어땠나요?
네. <laughs> 일단은 그 처음에 시험지를 이제 프린트 봤을 때는 한번 훑어봤을 때 아, 쉽네 이 말이 먼저 나왔는데 왜 그러냐면 유형 자체가 너무 그 기출문제에서 다뤘던 문제들로만 되어 있어가지고 쉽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제가 이제 예를 들어서 N수생 입장이었으면 이거는 되게 쉽게 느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문제를 풀어보면서 뭘 느꼈냐면 현재 고3이라면 사실은 이제 함정들이 몇 군데 나온다. 무슨 말이냐면 제가 이제 올해 수특 얘기를 자꾸 하는데 올해 수특이 생각보다 문제가 조금 까다로웠거든요. 그래서 거기 수특 유형을 따라하다 보니까 전체적인 틀은 쉽게 느껴지지만 좀 어렵겠다. 그리고 시간 배분에서도 저 맨 마지막에 세 문제가 이제 흔히 말하는 양적 관계인 부분으로 나오다 보니까 친구들이 한 17, 그 16번까지는 이제 할만하다가 17, 18, 19에서 계산 문제니까 거기서 좀 이제 헤맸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전체로 봤을 때는 보이는 시선은 쉽지만 현재 고3한테는 그렇게 쉽지만은 않았을 것 같다. 그래서 예상 컷이 생각보다 낮은 게 아닌가. 그리고 이거를 이제 타개를 하려면 학생들이 제대로 이제 수특을 보통 제가 수능 보기 전에 한 3번 이상은 보통 풀고 하는데 수특 나온 지 얼마 안 되다 보니까 제대로 이제 풀지를 못하는 애들이 대부분이었으니 뭐 시간 배분 문제라든지 유형에 접하는 게 부족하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시간 역시 어때요? 시간 분배.
다행인데 요번 시험은 다행인 게 뭐냐면 양적 관계 문제가 뒤에 다 몰아서 나왔거든요. 근데 이게 만약에 12번쯤에 나오면 학생들이 그 문제를 못 넘기죠. 그래서 시간 배분 힘들었을 텐데 요번 시험은 다 뒤로 몰려 있어서 시간 배분 자체에서는 그렇게 많이 힘들진 않았을 건데, 예, 그렇게 진행을 한 게 맞는 거죠.
앞에 빨리 풀고?
예.
자, 그러면 앞으로 또 계속해서 4월, 6월 계속해서 모의고사가 이제 볼 텐데, 지금으로 봤을 때 44 정도 지금 예상하고 있거든요.
네네.
그러면은 물론 난이도가 이제 계속 조절되겠지만 제가 중요한 거는 이거를 푸는 학생들이잖아요.
그렇죠.
학생들의 공부량이 계속 늘어나면 그래도 조금 물리도 그렇고 화학도 그렇고 조금씩 실력이 또 향상되지 않을까.
나면 그러면 이제 이 시험이 이제 쉽게 느껴질 거라는 거죠.
그죠? 지금 오늘 3월에 이 시험 본 모의고사가.
네네. 네. 네, 이 난이도가.
자, 그런데 지금 계속 또 언론이나 이게 계속 이게 지금 수학에 좀 문과 이과 통합형 있고 막 그러다 보니까 이게 수학 쪽으로 쏠리고 또 국어 쪽으로 쏠려 있단 말이에요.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이거 수업하시는 각자 선생님들이 수업하시는 학원에서도요. 이거는 꼭 그러니까 내가 과학을 가르쳐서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고 얘기를 해야 돼요. 이건 데이터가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과생들은 진짜 과학이 중요해요. 과탐 영역이 지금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그러니까 계속해서 지금 보세요. 국어, 독서, 국어에 보면 문학과 독서 공통 부분에서 독서에 또 비문학 파트가 또 이번에 어렵게 나왔죠. 그 다음에 선택형에서도 화법과 작문 언매 있는데 언어 매치가 또 어렵게 나왔죠. 그렇게 얘기를 해버리니까 또 그쪽에 또 쏠린다고.
그렇죠.
그 다음 수학 보세요. 수학 공통, 수원수투 공통이죠. 이것도 어렵단 말이에요. 어렵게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과생들이 자꾸 그러다 보면은 그거에 매달리다 보면 과탐이 점점 좀 등한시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합니다.
나중에도 되겠다고 생각을 많이 하겠죠. 예.
그래서 화학도 마찬가지로 우리 궁금한 점 있으면 이 방송을 또 학부모님만 듣는 게 아니라 학생들도 들으니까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 또 김기현 또 깊이가 다른 화학 또 선생님이 또 착실하게 또 응대해 드릴 겁니다.